하나님 말씀 보겠습니다. 요한계시록 5장 1절부터 14절까지 말씀입니다. 내가 보매 보좌에 앉으신 이의 오른손에 두루마리가 있으니 안팎으로 썼고 일곱 인으로 봉하였더라.
또 보매 힘 있는 천사가 큰 음성으로 외치기를 누가 그 두루마리를 펴며 그 인을 떼기에 합당하냐 하나.
하늘 위에나 땅 위에나 땅 아래에 능히 그 두루마리를 펴거나 보거나 할 자가 없더라.
그 두루마리를 펴거나 보거나 하기에 합당한 자가 보이지 아니하기로 내가 크게 울었더니.
장로 중에 한 사람이 내게 말하되 울지 말라. 유대지파의 사자 다윗의 뿌리가 이겼으니 그 두루마리와 그 일곱 인을 떼시리라 하더라.
내가 또 보니 보좌와 네 생물과 장로들 사이에 한 어린 양이 서 있는데 일찍이 죽임을 당한 것 같더라. 그에게 일곱 뿔과 일곱 눈이 있으니 이 눈들은 온 땅에 보내심을 받은 하나님의 일곱 영이더라.
그 어린 양이 나와서 보좌에 앉으신 이의 오른손에서 두루마리를 취하시니라.
그 두루마리를 취하시매 네 생물과 24장로들이 그 어린 양 앞에 엎드려 각각 거문고와 향이 가득한 금대접을 가졌으니 이 향은 성도들의 기도들이라.
그들이 새 노래를 불러 이르되 두루마리를 가지시고 그 인봉을 떼기에 합당하시도다. 일찍이 죽임을 당하사 각 족속과 방언과 백성과 나라 가운데에서 사람들을 피로 사서 하나님께 드리시고
그들로 하나님 앞에서 나라와 제사장을 삼으셨으니 그들이 땅에서 왕노릇하리로다 하더라.
내가 또 보고 들음에 보좌와 생물들과 장로들을 둘러선 많은 천사의 음성이 있으니 그 수가 만만이요 천천이라.
큰 음성이 이르되 죽임을 당하신 어린 양은 능력과 부와 지혜와 힘과 존귀와 영광과 찬송을 받으시기에 합당하도다 하더라.
내가 또 들으니 하늘 위에와 땅 위에와 땅 아래와 바다 위에와 또 그 가운데의 모든 피조물이 이르되 보좌에 앉으신 이와 어린 양에게 찬송과 존귀와 영광과 권능을 세세토록 돌릴지어다 하니.
네 생물이 이르되 아멘 하고 장로들은 엎드려 경배하더라.
아멘. 예, 오늘 이 본문 말씀 가지고 하늘을 봐야 삽니다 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 나누겠습니다. 요한은 여러 가지 환난과 박해를 당하고 있는 교회들을 향해서 편지를 보냈습니다. 요한은 편지를 보내면서 그들이 하나님 앞에서 이기는 삶을 살아라. 내가 너희를 알고 있다. 너희가 믿음 때문에 고통받고 있다는 걸 알고 있다. 그러나 또 타협하고 있는 것도 알고 있다. 믿음으로 잘 이겨라. 그래서 영원한 생명을 얻도록 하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셨죠. 요한은 이러한 상황에서 하나님께서 하늘 보좌에 앉아서 예배를 받으신다는 사실을 우리에게 보게 하고 있습니다.
비록 악의 권세가 강력하기 때문에 무시하거나 부인할 수 없습니다. 아니, 어쩌면 우리 눈에는 그런 삶의 현실이 너무나 크고 무서워서 거기에 압도되고, 그래서 하나님이 계시지 않은 것 같고 하나님이 이 땅을 다스리시는 것 같지 않은 그럴 때가 있습니다. 그렇지만 하나님은 그 세상의 어떤 존재보다 더 크시다는 것, 그리고 이 세상을 통치하고 계신다는 사실, 그리고 언젠가 그분이 모든 악과 어둠을 끝내실 것이라는 사실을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그날까지 우리가 할 일은 무엇이냐? 날마다 보좌에 계신 이와 어린 양을 경배하는 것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사도 요한이 우리에게 하늘에서 드려지는 예배, 그 예배, 천상의 예배를 우리에게 보여주면서 힘을 내라고, 이 세상만 바라보지 말고 이 세상에서 비록 고난과 고통 가운데 산다고 할지라도 땅만 보고 살지 말고 하늘을 봐야 산다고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은 4장과 5장의 말씀을 우리가 나눌 텐데, 첫째는 하나님이 세상을 다스리신다는 겁니다. 요한계시록 4장과 5장에서 요한은 하늘에서 드려지는 예배를 멋지게 표현하고 있는데, 4장 전반부에서는 하늘에 하나님이 계신 그 보좌를 보여주고 있고, 후반부는 거기에서 드리는 예배를 우리에게 전달하고 있습니다. 요한은 성령에 감동되어서 하늘의 보좌를 보았습니다. 하늘의 보좌를 보았는데 그 하나님의 모습을 보았는데 그분을 어떻게 직접적으로 묘사할 수 없어서 벽옥이나 홍옥 같다고 그렇게 멋진 보석으로 표현을 했습니다. 그것은 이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것과 비교할 수 없는 아름다움과 위엄과 영광을 가지신 분이라는 의미입니다. 하나님의 보좌 옆으로 24개의 보좌가 둘러싸여 있었습니다. 거기에 24명의 장로들이 흰 옷을 입고 금면류관을 쓰고 앉아 있었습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백성을 대표하는 것입니다. 그들이 입은 흰 옷은 의로움을 상징하고 그들이 쓰고 있는 금면류관은 승리를 상징합니다. 계속해서 보니까 보좌 가운데 그 둘레로 앞뒤에 눈이 가득 달린 네 생물이 있었습니다. 에스겔 선지자가 말했던 그 그림대로인데요. 그 생물들은 사자, 송아지, 사람, 독수리의 모양을 닮았고 각각 6개의 날개를 가졌습니다. 날개 앞뒤로 눈이 가득 달려있다는 것은 땅에 있는 어떤 것도 감춰질 수 없음을 의미합니다.
요한계시록 4장 8절에서 나오는 이 예배 가운데 하나님 보좌에 계신 하나님이 계시고 그 주변에 24명의 장로들과 네 생물이 하나님을 예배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천상의 예배가 지금 그렇게 드려지고 있다는 거예요. 그들은 얼굴과 발을 가리고 자신이 가진 면류관을 보좌 앞에 내려놓으면서 하나님께 엎드립니다. 우리가 주일에 이렇게 함께 모여서 드리는 예배, 지금 천상에서 하나님께 드려지는 이 예배와 연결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우리는 예배가 무엇인지를 알게 됩니다. 예배가 뭘까요? 우리가 멋진 찬양을 드리는 것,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것, 천상에서는 설교자가 필요가 없겠지요. 예배란 무엇입니까? 예배란 하나님 앞에서 자신을 한없이 낮추는 것입니다. 우리의 찬양을 통해서, 우리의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 앞에 우리 자신을 한없이 낮추는 거예요. 그 예배란 말이 가지고 있는 의미가 그거예요. 납작 엎드리는 겁니다. 하나님께 마땅히 돌려야 할 영광을 올려드리는 거예요. 당시 그리스도인들은 로마 황제에게 이 같은 경배를 드리라고 요구를 받았습니다. 하지만 그들은 하나님께만 엎드리고 하나님만 예배해야 합니다. 요한은 악하고 혼란스러운 세상을 살아가는 우리에게 참된 통치자는 하나님 한 분이라고 말하면서 그분이 하늘 보좌에 앉아서 지금도 다스리고 계신다고 말합니다. 예배란 무엇입니까? 바로 이렇게 하나님의 통치를 인정하는 행위입니다. 예배 가운데 우리가 하나님의 통치를 인정하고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리는 겁니다. 여러분은 하나님께서 지금 이 세상을 다스리고 계심을 믿습니까? 현실의 무게와 두려움이 여러분을 짓누를 때, 낙심과 불안이 여러분의 마음을 막 뒤흔들 때, 그때도 여전히 아, 하나님이 지금 우리를 다스리고 계신다, 그렇게 여러분이 믿습니까? 예배란 하나님이 지금 이 땅을 다스리고 계신다는 사실을 인정하는 행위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엎드리는 것입니다. 우리 모두가 하늘 보좌에 계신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다스리심을 믿고 진정한 예배 가운데 하나님만을 높여드릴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둘째는 예수님이 세상의 역사를 완성하신다는 것입니다. 여기 본문 5장 1절에 보면 요한이 보좌에 앉으신 분의 오른손을 주목하는데 거기에 두루마리가 있었습니다. 두루마리는 양면에 글이 적혀 있고 일곱인을 찍어서 봉했기 때문에 아무도 펴서 볼 수 있는 사람이 없었습니다. 어떤 천사가 물어봅니다. 누가 이 두루마리를 펴고 그 봉인을 떼기에 합당한 것인가 물어봤는데 어느 누구도 대답하지 않았고 그럴 만한 사람이 없었습니다. 그 두루마리는 뭐냐면 하나님의 구원 계획을 담은 것입니다. 만일 아무도 펼치지 못한다면 하나님의 계획이 어떻게 완성될지 알 수 없는 상황이 되어버린다는 것이죠. 악과 이 세상의 악과 죄와 사망의 패배가 전적으로 이 두루마리가 펼쳐지는 데 달려있다고 생각하니까 요한은 너무나 답답하고 고통스러워서 크게 울부짖었습니다. 아무런 희망이 보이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이 세상의 죄와 악이 그대로 계속된다고? 아무도 영원한 생명을 얻지 못하고 우리 인생이 이렇게 비참한 결말을 맺게 된다고? 믿음 때문에 우리가 이렇게 계속 고통과 핍박을 받고 있는데 이 끔찍하고 어려운 상황이 계속된다고 한다고 하니 아무도 그 두루마리를 펼칠 사람이 없다는 사실 때문에 좌절과 슬픔과 절망이 몰려와서 요한이 크게 울부짖었습니다. 여기 울었다고 하는 것은 울고 또 울었다는 말입니다. 그런데 한 장로가 누군가가 이겼고 그가 일곱인을 뗄 것이라고 말해 주었습니다. 다 같이 본문 5절부터 7절 말씀 읽겠습니다. 장로 중에 한 사람이 내게 말하되 울지 말라. 유대지파의 사자 다윗의 뿌리가 있었 그 집머리와 그 일곱인을 떼시리라 하더라. 내가 또 보니 보좌와 네 생물과 장로들 사이에 한 어린 양이 서 있는데 일찍이 죽임을 당한 것 같더라. 그에게 일곱 뿔과 일곱 눈이 있으니 이 눈들은 온 땅에 보내심을 받은 하나님의 일곱 영이더라. 그 어린 양이 나와서 보좌에 앉으신 이의 오른손에서 두루마리를 취하시니라. 아멘. 두루마리를 펼치실 분이 유대 지파의 사자요 다윗의 뿌리라고 말해 주었습니다. 어떤 한 장로가 유대 지파의 사자라고 말해 주었는데 요한이 이렇게 돌아서 보니까 어린 양이 보였습니다. 그 어린 양을 봤더니 죽임을 당한 것 같았습니다. 힘없는 어린 양이 죽임을 당한 것처럼 피를 흘리며 상처받은 모습을 갖고 있었습니다. 여기서 주목할 것은 그 어린 양이 보좌와 네 생물과 장로들 사이에 서 있었다는 것입니다.
유대지파의 사자 다윗의 뿌리 죽임을 당하신 어린 양 예수 그리스도께서 바로 하나님의 존재 가운데 서 계셨다는 것입니다. 비록 십자가에서 죽으셨지만 부활하심으로 승리하신 어린 양 예수 그리스도, 오직 그분만이 두루마리를 펼칠 수 있는 분입니다. 이 세상의 악과 죄와 사망을 끝내시고 이 역사의 마침표를 찍으실 분이 바로 어린 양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그분이 두루마리를 펼치신다는 것은 하나님의 구원 역사를 완성하여서 모든 나라와 민족 가운데 그분의 백성을 이끌어 하나님께 나아가게 하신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이 세상을 향한 하나님의 계획이 결코 좌절되지 않을 것을 알기에 기뻐해야 합니다. 때로 우리는 세상의 악에 대하여 절망합니다. 무기력하고 어떻게 할 수 없는 우리 자신을 보면서 힘들어합니다. 불의한 세상을 보면서 왜 이 세상이 이렇게 망가졌을까 괴로워합니다. 하지만 그럴 때마다 우리가 믿음의 눈으로 보좌 앞에 당당히 서 계신 어린 양을 볼 수 있어야 합니다. 그분이 두루마리를 펼치실 것입니다. 십자가에서 죽으셨지만 부활하여 승리하신 어린 양 예수 그리스도께서 마침내 구원 역사를 완성하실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앞에 있는 삶의 현실들이 우리 자신을 압도하지 못하도록 해야 합니다. 여러분의 관심이 현실에만 몰두하지 못하게 하시기를 바랍니다. 때로 하나님이 계시지 않는 것처럼 보이고 다스리지 않고 계신 것처럼 보이는 순간에 여전히 어린 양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나님 앞에 서 계셔서 이 두루마리를, 이 구원 역사의 두루마리를 펼치시고 그분의 목적을 이루어 가신다는 사실을 믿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셋째는 우리가 보좌에 계신 이와 어린 양을 예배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어린 양이 두루마리를 받아들었을 때 하나님의 창조를 대표하는 네 생물과 24명의 장로들이 어린 양 앞에서 엎드립니다. 다 같이 9절과 10절 말씀을 읽도록 하겠습니다. 그들이 새 노래를 불러 이르되 두루마리를 가지시고 그 인봉을 떼기에 합당하시도다. 일찍이 죽임을 당하사 각 족속과 방언과 백성과 나라 가운데에서 사람들을 피로 사서 하나님께 드리시고 그들로 우리 하나님 앞에서 나라와 제사장들을 삼으셨으니 그들이 땅에서 왕노릇하리로다 하더라. 아멘.
그들이 악기를 연주하며 새 노래를 불렀습니다. 새 노래의 내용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구원이 어린 양이 죽임을 당하심으로 이루어졌고 그 구원의 은혜가 모든 민족에게 미쳤다고 하는 내용입니다. 네 생물과 24명의 장로들은 어린 양이 두루마리의 봉인을 떼기에 합당하다고 찬양을 했는데요. 오늘 본문 9절과 10절에는 어린 양이 두루마리의 봉인을 떼기에 합당한 이유 세 가지가 나옵니다. 첫째는 그가 모든 민족 가운데 사람들을 사서 하나님께 드리셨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은 죄값을 치르기 위해서 죽임을 당하셨습니다. 자기 피로 구속하여 하나님께 드리셨습니다. 하나님께 속한 그분의 백성이 되게 하셨습니다. 더구나 모든 족속과 방언과 백성과 나라 가운데서 사셨다고 구원하셨다고 말합니다. 아무런 차별도 없이 어느 누구도 차별하지 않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구원의 은혜를 베푸셨다는 것입니다. 그러기에 어린 양께서 구원 역사를 완성하는 이 두루마리를 펼치시는 일은 너무나 당연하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둘째는 그가 우리를 하나님 앞에서 나라와 제사장이 되게 하셨습니다. 여기 나라는 어떤 장소라기보다는 통치하고 다스리는 것을 말합니다. 어린 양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하나님의 나라와 제사장으로 회복하셨습니다. 이 말은 뭐냐면 하나님이 우리 인간을 처음 창조하셨을 때 우리를 통해서 왕 같은 제사장을 통해서 하나님이 이 세상을 다스리기를 원하셨거든요. 그렇게 하나님이 처음 창조하셨던 그 의도대로 우리를 통해 하나님의 통치가 세상에서 이루어지게 하셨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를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하라는 그 말씀대로 살아가는 존재가 되게 하셨습니다. 우리가 그냥 살지 아니하고 무엇을 하든지 먹든지 마시든지 하나님의 제사장으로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살아가는 그런 존재가 되게 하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린 양께서 구원 역사를 완성하는 그 두루마리의 봉인을 떼기에 합당하다고 말한 것입니다. 셋째는 그가 우리를 이 땅에서 왕노릇하게 하셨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장차 영원한 그 나라에서 주님과 함께 이 세상을 다스리게 될 것입니다. 하지만 그것은 먼 미래에만 속한 일이 아닙니다. 오늘 본문에 있는 대로 지금 이 땅에서 우리가 주님과 함께 왕노릇하게 된다고 말씀하십니다. 우리는 지금 주님과 함께 이 땅을 다스리고 있습니다. 어쩌면 우리 가운데는 아직도 자기가 왕인 줄도 모르는 사람도 있겠지만 우리는 지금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하늘의 보좌에 앉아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렇게 기도하게 됩니다.
하나님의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처럼 땅에서도 이루어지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나라가, 하나님의 통치가 이 땅에 임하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주기도문을 통해서 그렇게 기도하면서 우리 주님과 함께 왕노릇하고 있고 또 우리가 살아가는 삶의 자리에서 하나님의 뜻을 구현함으로써 이 땅 가운데 왕으로서 그분의 다스림에 동참하고 있습니다. 우리를 이 땅에서 왕노릇하게 하시고 장차 그 나라에서 주님과 함께 다스리게 하셨기 때문에 어린 양께서는 그 두루마리를 펼치실 만한 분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11절부터 예배는 절정으로 치닫고 있습니다. 요한은 보좌와 생물들과 장로들을 둘러선 많은 천사들이 부르는 노래를 들었습니다. 그들은 큰 소리로 찬양했습니다. 죽임을 당하신 어린 양은 능력과 부와 지혜와 힘과 존귀와 영광과 찬송을 받으시기에 합당하도다. 이렇게 보좌 옆에 있는 네 생물과 장로들을 둘러싼 천사들이 찬양을 드리니까 이에 반응하여서 하늘과 땅과 바다에 있는 모든 피조물들이, 모든 만물이 그에 화답하여서 이렇게 찬양합니다. 우리 다 같이 본문 13절 말씀 읽겠습니다. 내가 또 들으니 하늘 위에와 땅 위에와 땅 아래와 바다 위에와 또 그 가운데 모든 피조물이 이르되 보좌에 앉으신 이와 어린 양에게 찬송과 존귀와 영광과 권능을 세세토록 돌릴지어다 하니. 처음에는 네 생물과 24 장로들이 보좌에 앉으신 이와 어린 양을 찬양했습니다. 곧 이어서 그들을 둘러싼 많은 천사들이 찬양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피날레에서 모든 피조물이 보좌에 앉으신 이와 어린 양을 찬양하고 경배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지금 천상에서 드려지는 예배입니다. 찬송과 존귀와 영광과 권능은 오직 하나님께만 드릴 수 있는 말입니다. 아멘으로 장로들이 엎드려 경배하면서 예배의 장면이 마무리되는데, 이렇게 모든 피조물이 찬양하고 경배하는 것은 누가 이 세상을 다스리고 계신가를 확인하고 인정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과 어린 양 외에는 우리를 창조하시고 다스리시고 구원하신 우리 하나님과 어린 양 외에는 그 누구도 예배를 받을 자격이 없습니다. 오늘날 많은 사람들이 권력과 성공 앞에 엎드려 예배합니다.
쾌락과 돈을 우상으로 섬기고 있습니다. 그래서 거기에 자기들의 모든 찬사를 올려드리죠. 돈이 최고야. 돈이 최고야. 그게 세상의 것에 찬사를 보내는 예배입니다. 사람들을 향해서, 힘 있는 자들을 향해서 엎드립니다. 쾌락을 하나님보다 더 사랑합니다. 오늘날 많은 사람들이 권력과 성공 앞에 엎드리고 쾌락과 돈을 우상으로 섬기고 있지만, 여러분은 그런 것들이 여러분의 삶의 중심을 빼앗고 여러분의 찬사와 인정을 빼앗지 못하도록 항상 경계하시기를 바랍니다. 찬송과 존귀를 주님께 올려드립니다. 가장 귀한 분이 우리 주님이십니다. 가장 멋지십니다. 영광과 권능을 여러분 자신에게도 돌리지 말고 어떤 사람에게도 돌리지 말고 오직 보좌에 계신 이와 어린 양께만 올려드리기를 바랍니다. 그것이 예배입니다. 우리가 주일에 모여서 이렇게 의식으로서 드리는 이 한 시간의 예배가 아니고요. 우리의 삶의 모든 의미가 오직 하나님과 어린 양 예수께만 있음을 고백하는 것이 예배입니다. 그것을 우리가 함께 모여서 곡조 있는 찬양으로 올려드리는 것이 예배고요. 우리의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을 인정하고 하나님을 높여드리고 구원하신 그 은혜를 감사하는 것, 그것이 예배입니다. 우리의 삶의 모든 의미가 오직 하나님과 어린 양 예수께만 있음을 고백하면서 살기를 바랍니다. 천상에서 그렇게 예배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 땅에서 그렇게 예배하고 살아가야 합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어린 양의 피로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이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눈앞에 보이는 현실만 보고 살면 넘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는 이길 수 없습니다. 하늘을 봐야 삽니다. 보좌에 계신 이와 어린 양을 예배하시기를 바랍니다. 이 땅의 것을 바라보고 현실에만 몰두하고 살면 숨을 쉴 수 없어요. 삶의 무게가 우리를 짓누르고 현실이 우리를 거기에만 몰두하게 됩니다. 그러면 결국 어떻게 되냐면 하늘의 하나님이 아니라 우리 자신에게만 눈을 고정하게 됩니다. 그래서 어느새 하나님을 인정하고 하나님을 높이고 하나님께 찬사를 보내던 내 입술에서 내 자신을 높이고 내 자신을 인정하고 내 자신에게 찬사를 보내는 그런 입술로 변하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하늘을 봐야 삽니다. 보좌에 계신 이와 어린 양을 예배하고 살길 바랍니다. 예배가 마치 내 삶의 전부인 것처럼 그렇게 살아가기를 바랍니다. 매일 아침마다 하나님을 예배하십시오. 오래 걸리지 않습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하루 너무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나의 삶을 오늘도 멋지게 이끌어 가실 거 믿고 감사합니다. 이게 하나님 예배하는 거예요. 오래 걸려요? 마음의 문제죠. 저녁에 잠시 일상을 멈추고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을 예배하십시오. 여러분, 주일에 함께 모여서 예배할 때 그냥 왔다가 그냥 가지 말고 내가 드리는 예배, 지금 하늘에서도 예배하고 있다고 여기고 여러분의 얼굴과 발을 가리고 여러분의 면류관을 보좌 앞에 내려놓고 하나님께 엎드려서 하나님을 예배하길 바랍니다. 하나님 앞에 자신을 한없이 낮추고 그분께 마땅히 돌려야 할 그 영광을 올려드리기를 바랍니다. 그렇게 우리가 하늘을 봐야 살아가는 존재입니다. 말씀을 맺습니다. 우리는 세상을 향한 하나님의 계획이 좌절되지 않을 것을 기뻐합니다. 두루마리를 펼치시는 우리 어린 양 예수 그리스도께서 그분의 피로 모든 나라와 민족 가운데에서 사람들을 구원하셨습니다. 우리를 제사장으로 왕으로 섬기게 하시는 그 하나님의 목적은 반드시 이루어질 것입니다. 아니, 이미 그분의 계획이 우리 백성들 가운데 시작되었습니다. 그러므로 땅에 속한 사람들처럼 당장 눈앞에 보이는 현실과 자기 자신에게만 몰두하지 말고 하늘을 바라보시기 바랍니다. 그것은 예배하는 것입니다. 우리 모두 세상을 다스리시는 하나님, 이 세상의 역사를 완성하실 예수 그리스도만을 예배하는 그런 삶을 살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서 나라와 제사장으로 영원히 섬기며 살아가는 은혜를 누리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